우승 상금, 예, 문상 3,000원 플러스 오사츠 2봉 플러스 쿨피스 200ml. 깔끔하죠? 엄청난 상품을 걸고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뭐, 상품을 모아 모아서 빵댕이 심리전 보소. 빵댕이 심리전이죠? <laughs> 빵댕이 심리전인데, 좋습니다. 펜스, 아, 안개 가려졌네요, 하필. 하필 안개 가려졌어. 아, 위치가 안 좋았어. 맵의 상태가 안 좋았어. 왜 안 하시지? 오케이. 멘탈, 혹시 멘탈 붕괴각? 멘탈 붕괴각인가, 이거. 네, 지금 약간 정신 분열 증세를 좀 보이고 계시네요. 레버를 막 흔들면서. <laughs> 포기각이지. 킹은 진짜 별로 안 좋아 보인다, 이 시리즈에서. 할 게 없어 보인다. 킹은 진짜 별로 안 좋아 보인다, 진짜로. 킹은 딱 보니까 진짜 안 좋아 보이네요. 아니야, 근데 이게 킹이 진짜 별로 할 게 없어 보여, 보니까. 콤보도 구리고 딱히 심리 걸 것도 없어 보여. 킹 자체가 되게 구려 보이네, 그냥. <laughs> 숨결 지키는 거 보소. 킹이 심리 걸 거 많이 있어요? 그래? 몰라. 제가 95는 잘 몰라. 95 알못이라서. 와, 풍만하다, 풍만해.
아주 좋았어요.